아이를 건네받을 마지막 기회입니다.
서진이 사건의 공소시효가 다음 주에 만료 소멸됩니다.
반드시 잡아주겠다고 분명히 약속했잖아요.
서진이가 사고당했던 그 장소에 다녀간 적 있으세요?
아니요. 거길 아는 사람이라곤.
앞으로 3분 후 쓰레기차가 지나갈 겁니다.
15년 전에 발생한 유괴 사건인데요. 이번 건과 많이 유사해요. 쓰레기 청소차를 이용해서 아이의 생존 사실을 확인시킨 점도 똑같고요.
용산역 5번 플랫폼 직접 가방을 메고 와서 내려놓고 사라집니다.
가방이 움직였습니다.
이놈이 바로 내가 찾는 그놈이에요.
우리 애를 돌려주실 거죠?
믿으셔야죠.